아, 이것이 포도대요? 아따, 아주 귀니게 생겼네. 오동통하니. 아따, 단 거. 응? 이거 씨도 없어요?
그래서 이제 다음에는 뭐 할 거예요?
아니, 아줌씨. 아줌씨는 다음이 뭐시그라고도 중하대요?
아니, 중요하지.
계속 뭐만 하면 그 다음은 대책은 그것만 묻네요. 예. 지가 무인도 가기 며칠 전 그 이천칠 년 그 유월쯤? 지가 란주 언니 소속사에서 전화를 받았어요. 그때 그 팀장님이 그러더라고요. 란주 언니가 지 보고자 한다고. 아유, 그때 그놈의 다음이 생각나 불대요. 란주 언니 만나러 가면 그 다음은 영락없이 아버지한테 들킬 것이고, 들키면 두들겨 맞을 것이고, 그 다음은 내 엠피쓰리 뽀사불 것이고, 그 다음은 다음은. 그래서 지는 서울 못 가겠다고 했고, 그러고 며칠 있다 무인도에 떨어져 붙죠. 무인도에서 그때 그 전화가 내내 떠오르대요. 아, 그때 그냥 만나자고 할걸. 그러면 배를 일찍 탔을 것이고 무인도에도 안 왔을 텐데. 이 생각을 무인도에서 좋게 만 번은 더 했을걸요. 이 다음에 다음에가 많아지면요, 이래 불걸 저래 불걸 후회도 그만큼 많아져 불어요. 인자 지는 무조건 당장 하고 싶은 일을 할 거예요.